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 공주농원에 나오는 날은 월요일을 알리는 날이죠. 벌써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힘내서 또 저희 한 주를 또 열심히 살아봐야죠. 이렇게 예쁜 혹겹 개발선인장으로 첫 영상을 이렇게 열어드리는데 어떻게 좀 눈이 화사하신가요? 이쪽에 이렇게 자주빛 예쁜 낙엽 개발도 있어요. 저는 요 개발선인장은 저희 친정집에 있어서 자주 봤는데 요 개발선인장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래서 다들 개발선인장을 하나쯤은 집에서 품고 계신가 봐요. 이렇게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첫 영상으로 오늘 이렇게 개발을 보여드렸고, 오늘 공주농원 사장님이 정말 다육이를 많이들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많은 다육이 매니아분들이 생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주 초보분들이 정말 다루기 쉬운, 그리고 한 번쯤은 내가 다육이를 키워봤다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다 거쳐갔을 그런 품목들을 이렇게 쭉 준비해 주셨어요. 제가 요 이쁜 아이들, 정말 우리의 기초반 분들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예쁜 아이들을 하나씩 이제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일단 룬데리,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요 룬데리, 왜 룬데리 룬데리 하냐면 봄에 요렇게 예쁜 색감의 꽃망울을 터뜨려요. 보통 다육이 꽃들은 어, 이렇게 보시면 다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겨서 조금 더 노랗던지 주황이던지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얼굴이 망가질까봐, 영양가가 뺏길까봐 이렇게 저희가 딱 따주죠. 요 꽃대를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하는데, 요 룬데리는 유일하게 좀 꽃을 꺾지 않고 꽃대를 좀 봐요. 왜냐면 예쁘잖아요. 이렇게 꽃도 아기자기하고 약간 산딸기 열매 열린 것 같이 이렇게 예쁘게 꽃대를 물어서 요 룬데리는 봄에 꽃을 볼 수 있으니 하나쯤은 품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 세 포트 합식한 거예요, 사장님이. 요렇게 세 포트 합식하셔도 좋고 한 포트 키워보셔도 좋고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세요. 룬데리. 좀 룬데리가 어렵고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 예쁜 맛에 한 번쯤은 다 품어보는 품종이에요. 요 룬데리, 요 룬데리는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사장님이 룬데리라고 써놓으셨네. 삼천 원. 룬데리 삼천 원이고, 요거 지금 혹시 여기 합식한 화분, 요렇게 화분 여기 심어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지금 가로 여기 십사 센티미터고 여기가 팔 센티미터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예요. 요 화분은 삼천 원. 어, 요렇게 요렇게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그러네요. 지금 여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합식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룬데리 지금 자구도 엄청 나오고 있고 사장님 농장에서 이렇게 한참 달궜다가 나온 아이라 아주 짱짱하고 좋아요. 이렇게 예쁜 룬데리, 그리고 러블리 로즈 군생. 요 러블리 로즈는 말씀드렸지만 자연 자구를 잘 달아주진 않지만 잎꽂이 했을 때는 끝내주게 이렇게 군생을 또 다는 아이들이 많아요. 잎꽂이 군생인 거죠. 요렇게 잎꽂이 군생으로 나온 러블리 로즈 요거 사, 삼천 원. 지금 작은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요 러블리 로즈는 끝도 없이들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흠뻑 빠져서 막 계속 러블리 로즈만 심으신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렇게 사랑받는 품종인데 사도 사도 끝이 없고, 저희도 저희 집 농장에서 천 개를 이, 이 포트로 천 포트를 했는데 그 포트가 가게에서 다 소진됐으니까 그 정도로 사랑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막 러블리 로즈 잘 파시는 분들은 엄청 막 몇천 개씩 파시더라고요. 와, 그런 분들 저랑은 레벨이 너무 달라요. <laughs> 이렇게 예쁜 러블리 로즈 이렇게 다섯 개 얼굴 해서 심으셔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많이 해서 소복하게 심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 러블리 로즈 군생 삼천 원. 그리고 러블리 로즈 찍으면서 자꾸 옆에서 깜짝 출연하는 요 아이는 소인재예요. 요 소인재가 보통 저희가 빨간 포트 이렇게 해서 이천 원에 판매되는 빨간 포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마 어? 걔가 얘야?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소인재도 물이 드냐 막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소인재는 이렇게 달궈진답니다. 저 푸릇푸릇했던 소인재가 잎장이 짱짱해지고 단단해지면서 아주 꼬마 나무 한 그루 같이 이렇게 단풍나무 한 그루 같죠. 이렇게 귀요미 소인재 요것도 이천 원이고, 지금 룬데리 러블리 로즈 삼천 원이고 제가 지금부터 이 소인재부터는 이천 원의 행복으로 찍어드릴 거예요. 요렇게 달달달 달궈진 단풍나무 한 그루의 소인재 나무. 소인재는 딱 받으시고 처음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끈적거려 이러면서 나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 아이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약간 끈끈, 끈끈함이 있어요. 소인재는. 이렇게 예쁜 소인재. 소인재 금은 요 아이의 금이에요. 요 소인재 금 많이들 사랑받죠. 요 소인재도 금 못지않게 아주 예쁘고 귀여운 품종이에요. 요 보시고 소인재 종자포트 속에 소인재 이천 원. 그리고 파랑새. 파랑새가 조금씩 빨강빨강한 느낌이 나네요. 여기 보면은 요 아이는 조금 더 그렇고, 이렇게 약간 분이 있는 품종들은 분 속에 이렇게 은은하게 단풍이 들어가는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내가 샀을 때 약간 백분이 있다, 요런 아이들은 해가 엄청 강한 곳에서 서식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선크림 바른 거예요. 내 몸을 보호하려고. 그만큼 해가 부족한 곳으로 가면 아주 못나게 크겠죠? 요 소인재, 아니, 소인재가 아니고 요 파랑새, 요것도 종자포트 속에 있어요. 크지 않은? 딱 보세요. 지금 이렇게 잡았다고 엄청 큰데 막 잘못 보냈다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조그만 소인재, 아 자꾸 왜 저 소인재라고 그러지? 파랑새, 요 파랑새도 이천 원이에요. 지금은 다 이천 원이에요. 이제 편하게 보세요. 그리고 요건 정야. 정야 너무너무 귀여워요. 정야도 꽃대 귀여운데 요 정야 합식하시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저 합식 되게 좋아하잖아요. 요즘에 바빠서 합식도 못하고 있는데 요거를 큰 그릇에다가 가득 심어놔도 자구도 잘 내주거든요. 아마 요게 내년 봄 되면은 여기서 아가들이 막 나올 텐데. 요 귀여운 정야, 요것도 약간 핑크빛으로 물들고 이게 달궈지면은 지금은 이렇게 약간 화면에 비치는 약간 하늘색 연두빛이지만 요게 맑은 아이보리색이 돼요. 그렇게 예뻐지는 정야, 요것도 이천 원이고, 그리고 연봉. 연봉도 작으니까 저는 약간 이렇게 작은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군생도 얼굴 이렇게 작은 걸로 많이 붙은 군생이 좋아요. 큰 얼굴보다는 굵직굵직한 거를 해야 되는데 어르신들은 약간 선 굵고 얼굴 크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제가 자꾸 너무 쪼꼬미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귀엽잖아요. 나는 큰 거 좋아해 그러면은 이걸 많이 심으세요. 그러면은 커지죠. 난 조금 장소가 협소해. 나는 많이는 못 해볼 것 같아. 한번 재미나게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한 포트씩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연봉 보랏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연봉 이렇게 이천 원. 그리고 레몬베리. 레몬베리인데 뭐 이게 아가가 나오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이렇게 베리 종류들은 항상 너무 예뻐요. 지금 당장은 진짜 그냥 싱싱하고 푸릇푸릇해 보이지만 요게 달궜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예쁜 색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베리 종류들은 꾸준히 사랑받고 또 잘 까탈도 안 부리고 또 자구도 잘 나오고, 그래서 한 번쯤은 도전해보심이 아주 추천하고 싶은 그런 품종 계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요 레몬베리 요것도 이천 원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다 이렇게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크지 않은.
그리고 요거는 핑크 프리티라는 품종인데 이 조그만 포트 속에서도 이게 커팅 군생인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애기들이 빠글빠글하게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저는 이 품종이 되게 예쁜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이렇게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이 이게 해를 묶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남았는데 얘가 걘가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예뻐지는 거예요. 진짜 핑크, 핑크 프리티라는 이름과 잘 어울리게 정말 핑크색이 돼요. 아주 예쁜 핑크색. 약간 뭐라고 할까? 좀 인디안 핑크? 이렇게 어르신들 티 입을 때 보면은 약간 좀 고급스러운 핑크 색깔 있잖아요. 약간 그런 핑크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요거는 근데 약간 목대로 자라는 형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사를 좀 넣어주시고 심으면 좋아요. 요 핑크 프리티 요것도 이천 원. 요렇게 미니 포트 속에 이렇게 자구가 빠글빠글해요. 그리고 베이비 핑거. 애기 손가락 같다 그래서 베이비 핑거라는 이름이 다른 요거. 요것도 베이비 핑거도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요거 빨갛게 핑크핑크하게 달구면은 진짜 귀여워요. 조그맣게 심으셔도 되고 또 합식해 보셔도 되고, 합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요런 포트 가지고 합식하려면은 세 개만 심어도 되게 부담스러운 금액대가 되잖아요. 근데 요런 이천 원 포트들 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보면은 또 가격 부담도 덜하고 심으셨을 때도 풍성한 맛도 즐겨보실 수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합식 재미있게 합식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그런 재미를 아마 오늘 요 소개되는 품목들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베이비 핑거 요것도 이천 원이고, 그리고 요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는 요 귀요미 꽃 때문에 아 너무 이쁘죠? 요렇게 사진 한 장 같죠? 요렇게 해가지고 귀요미 꽃 때문에 판매되는 상품이에요. 요 진주 목걸이 쭉쭉 늘어지면서 키우는. 그래서 걸이대 이렇게 걸어서 걸이 화분에다가 아들 많이들 하세요. 따글따글 달구면, 달구고 쭉쭉 늘어지면서 보라 색깔 구슬같이 구슬 다 얽어놓은 것 같이 쭉 늘어지면서 키우시면 아주 예뻐요. 요 진주 목걸이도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샴페인. 요 샴페인도 기본 중에 기본이죠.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이제 막 접하시는 분들은 샴페인이 뭐야, 술이야? 막 이러실 텐데 아주 사랑받고 까탈 부리지 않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요 샴페인. 샴페인도 쭉 합식하셔도 아주 이쁘더라고요. 저는 요만한 사이즈 멀로 합식한 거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잖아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진짜 예쁘게 자리 잡았거든요. 제가 다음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샴페인도 가득가득 한번 심어보세요. 이렇게 하나만 쏙! 초보분들은 이제 막 다육이에 나 이제 막 발들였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포트 해보시고, 아, 나 요즘에 합식이 너무 즐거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러 개 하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샴페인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 방울복랑. 방울복랑은 정말 다육이를 모르시는 분들 제일 많이 구매해가는 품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너무너무 이쁘대요. 그 다육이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볼 때 요 방울복랑이 그렇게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면은 이렇게 어, 제 옷 색깔 같은 요런 종 모양의 꽃이 피거든요. 그렇게 예쁜 꽃이 피는 그 꽃 때문에 또 사세요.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지만 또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방울방울한 모습이 또 예뻐서 또 요걸 키우시잖아요. 요 귀여운 방울복랑 요것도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송춘. 요 송춘 아가 달려있고 꽃도 너무 예쁘고 샹그릴라, 페리도트 요런 거 그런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가 한 번쯤은 꼭 키워보시라고 하는 그런 품종이죠. 요 송춘. 송춘도 너무 예뻐요 진짜. 요거 한번 꼭 키워보세요. 송춘 요것도 이천 원. 제가 가격을 만약에 말을 안 하면 그냥 이천 원인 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큐빅. 큐빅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큐빅 프로스티 그러는데 너무 길고 그냥 큐빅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랏빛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잎장이 접혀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품종이에요. 지금 진짜 입문반 코스예요. 저가 매장에서 마당에 놓고 쭉 놓고 파는 그런 빨간 포트 아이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이 잎꽂이도 잘 되고 번식도 잘 되고 잘 자라주는 품종들을 그렇게 국민다육이라는 애칭이 붙어서 판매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요 큐, 큐빅이라는 아이는 보랏빛과 이게 특이한 잎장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내년 되면 자구도 잘 달아요. 요것도 자구도 잘 달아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예쁜 큐빅. 그리고 요건 에그린원, 홍령 이렇게 두 가지 이름을 갖고 있죠. 지금 이렇게 잎장이 좀 길쭉길쭉하지만 묵으면 아주 동글동글 공처럼 동글동글해지면서 자구도 잘 자라주고 그리고 핑크핑크해지고 아주 예뻐요. 이 홍령도 참 착한 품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민하지 않고. 요 홍령 요것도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올리비아. 올리비아는 약간 황금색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약간 펄감이 있어요. 이렇게 번쩍번쩍 그러니까 펄감이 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이 들어요. 그리고 요것도 해 일 년 묵으면 얼마나 자구를 잘 달아주는지 몰라요. 요거 보세요. 얘도 자구 되게 많이 달았죠. 이런 식으로 자구를 목도리 형식으로 잘 달아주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자구 잘 달아주는 요 아이 이름은 올리비아. 올리비아. 그리고 요거는 티피. 요즘 저 요거 큰 대품 군생 한 지금 삼 년 만에 목도리 자구로 삥 둘러준 대품 군생을 매장에다 두고 판매하고 있는데 요 티피가 묵으니까 예쁘더라고요, 진짜. 손님들이 계속 들고 나와요. 얘 뭐야? 그래요, 저한테. 어, 티피예요. 아, 뭐야, 이게 티피야. 나 티피 있는데 다 이러세요. 그 정도로 다 하나씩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묵은 모습이랑 이게 아기 때 모습이랑 너무 다른가 봐요. 이 묵었을 때 되게 예뻐요, 티피. 티피도 기본적이고 착하고 잘 자라주고 아주 괜찮은 품종 중에 하나예요. 요 티피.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는 묵으면 어, 이런 멋있는 목질화 수형이 되거든요. 그럴 때 진짜 멋있어요. 저희 매장에도 엄청 나이백이 퍼플 딜라이트가 있는데 아주 멋져요. 저희 집 얼굴 마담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약간 수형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퍼플 딜라이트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잎꽂이 한번, 도대체 그놈의 잎꽂이가 뭐야? 입에서 그렇게 애기가 잘 나와? 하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요 퍼플 딜라이트도 입이 떼, 입이 떼어놓기만 해도 이렇게 얼굴을 달아줘요. 요 퍼플 딜라이트 재미삼아 키워보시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정야금이라는 품종이에요. 정야금은 어, 금 들어가면 왠지 다 비쌀 것 같잖아요. 요 정야금은 잎장 변이에 이렇게 삼방금을 갖고 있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정야금이라는 이름 붙었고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 정야금이 달궈지면은 라인을 그려요. 약간 문가드니스라는 품종이 있는데 그런 품종처럼 여기 이렇게 빨갛게 입술을 그리는데 그때 되게 예뻐요. 요 정야금도 군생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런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기본적인 빨간 포트 국민다육 아이들은 정말 잘 크고 잘 자라주고 또 자구도 잘 달아줘요. 크지 않은 분에, 항상 제가 강조하는데 크지 않은 분에 아주 깡맞게 몸집에 맞게 그렇게 키우시면 아주 무탈하게 잘 자라줄 거예요. 근데 모든 건 욕심이 화를 부른다고 요거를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은 큰 그릇에다 넣고 내가 진짜 크게 키워야지, 어, 얘 너무 숨이 답답할 것 같아, 여기서 못 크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엄청 큰 그릇에 심으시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아주 몸집에 맞는 거에다 예쁘게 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그래야 손목도 안 아프고 좋아요. 그리고 요거 요건 스칼렛이라는 품종이래요. 저는, 저는 이건 처음 봤어요. 요렇게 콕콕콕콕콕 점을 찍으면서, 이게 비싼 품종이 있거든요. 레드도스라고 팔천 원 정도 하는 걔랑 엄청 닮았네요. 여기 코끝에 이렇게 점을 그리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품종이래요. 스칼렛. 요 스칼렛도 이천 원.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트윈베리. 아까 레몬베리 나왔죠. 요번에 요건 트윈베리예요. 트윈베리는 보니까 잎이 요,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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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므라지고 약간 잎장이 좀 짧은 것 같아요. 베리 종류는 워낙 많잖아요. 아마 그 이유가 있겠죠. 종류가 많은 아이들은 그만큼 예뻐서 다양하게 품종으로 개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예쁘게 요 트윈베리도 묵둥이 된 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트윈베리 묵둥이 찾기가 좀 생각보다 어려워요.
요거 아마 합식해서 군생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목동이 찾기 어려우니까 요 트윈베리, 이렇게 트윈베리도 한번 합식 도전해보세요. 아주 예쁘게. 그리고 요거는 조안 다니엘. 요 조안 다니엘은 요것도 꽃대를 꺾지 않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요 꽃몽우리가 좀 더 선명한, 룬데리처럼 선명하고 이렇게 짙은 주황빛을 내요. 룬데리는 짙은 빨간빛을 내잖아요. 요것도 목질화돼서 묵으면 지금 여기 약간 특이하잖아요. 잎장이 물드는 게 뒷장이랑 이렇게 해서 라인을 그리면서 예쁘게 물들어주는 품종이라서 요 조안 다니엘도 아주 많이들 이렇게 예뻐하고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요 조안 다니엘. 이렇게 보면 약간 새색시 같죠? 이렇게 예쁜 조안 다니엘, 요것도 이천 원이에요. 그 다음 이제 바위솔. 이제부터 월동식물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약간 해바라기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전 이거 볼 때마다 되게 해바라기 닮았다는 생각을 해요. 바위솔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몽골 바위솔. 해바라기를 닮은 몽골 바위솔이에요. 바위솔들은 요렇게 옆으로 자구번식을 하죠. 아주 이렇게 바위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화산석 같은 거 넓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작품 조경처럼 이렇게 많이들 심고, 또 마당 있으신 분들은 약간 나무 밑에 반그늘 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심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요거는 몽골 바위솔, 요것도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바위솔이라고들 해요. 삼색 바위솔. 요게 세 가지 색상의 느낌이 나게 약간 그라데이션 층층층층 느낌이 다르게 이렇게 달궈지는데, 삼색 바위솔 굳히신 분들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요 삼색 바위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여기 아가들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요 삼색 바위솔도 이천 원이고, 그리고 요거는 블랙탑. 이 끝에가 까맣게 까맣게 물이 들어요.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까맣게 물이 들어주는 품종이에요. 여기, 여기가 새까맣게. 그래서 블랙탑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어요. 블랙탑 바위솔. 요거는 주얼리. 주얼리 바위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바위솔은 바위솔, 이것도 입문반 때 제일 많이들 구매하시는 바위솔이에요. 요즘 바위솔이 수입돼서 아주 다양한 이름도 어려워요. 바위솔들은 막 특이한 이름으로, 어려운 이름으로 많이들 요런 포트 하나에 오천 원, 만 원 막 이렇게 비싸게 많이들 판매하더라고요. 요렇게 저렴하고 예쁜 바위솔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요 바위솔은 주얼리라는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호랑이 발톱인데, 호랑이 발톱이 원래 얼굴이 좀 크거든요. 근데 우리 사장님이 모래에다가만 심어가지고 얼굴이 아주 조그매요. 좀 호랑이 발톱도 예쁘더라고요. 묵으면은 요 묵둥이. 바위솔도 단풍이 지고 단풍이 지고 안 지고 차이가 있어요. 요렇던 게 달궈지면 요렇게 단풍이 진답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
그리고 요거는 하트, 하트 바이솔이에요. 이름이 되게 이뻐서 기억해요. 저는 작년에 많이 판매했었던 것 같아요. 요 하트 바이솔. 이름도 이쁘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요 하트 바이솔, 요 하트 바이솔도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하트 바이솔. 그리고 요거, 요건 청바이솔이에요. 약간 계속 푸른빛이 약간 조금씩 이렇게 색감이 다른 아이들이 요런 식으로 단풍이 들 때 요거는 단풍이 좀 덜 들더라고요. 이름 다워요. 청바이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한 가지 종류만 심지 말고 바이솔은 막 이렇게 작품을 만드세요. 그러면은 아주 멋진 집에 전시 작품처럼 그렇게 해놓으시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청바이솔 요것도 이천 원이고, 그리고 요거는 딱 봐도 이름이 아마 예상이 되실 그런 아이예요. 요거는 거미줄인데 왕거미줄 바이솔이에요. 거미줄 바이솔은 이 얼굴이 작고 왕거미줄은 얼굴이 되게 식물이 크거든요. 이렇게 거미줄을 친 것 같죠? 진짜 신비로운 게 많은 것 같아요. 식물들은 보면은 이렇게 특이하게 거미줄 친 모양을 하고 있는 요거는 왕거미줄 바이솔이에요. 이렇게 왕거미줄 바이솔도 이천 원이고, 마지막으로 불로초. 이거 어, 식당 가셨을 때 불로초, 바, 불로초 요거는 식당 가셨을 때 아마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높은 항아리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쭉쭉 늘어지게 심어가지고 여기 나중에 요렇게 분홍색으로 약간 라인을 그리거든요. 라인을 그리면서 여기서 분홍색과 별 모양 꽃이 피는데 진짜 예뻐요. 요 불로초 월동되고 아주 짱짱하고 예뻐요. 이거 쭉쭉 늘어지게 화병에 꽉 차게 심어 놓으시던지 해놓으시면은 아주 예쁠 거예요. 불로초. 요것도 이천 원이에요. 불로초. 불로초가 진짜 실하고 좋네요. 이거 보세요. 밥도 좋고. 오늘 제가 서른 개? 서른한 가지인 것 같아요. 서른한 가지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지금 불로초부터 바이솔, 월동되는 바이솔부터 이제 막 다육이를 시작하는데 주변에 다육이 구매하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밖으로 나가셔야 되고 또 멀리 나가야지 이제 다육이 집이 있고 막 그런데 요렇게 영상으로 통해서 어 도대체 빨간 포트가 뭐야, 요 이천 원짜리 아이들이 뭐야 이렇게 궁금해하셨던 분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아이들이 아주 착하고 예쁜 잘 자라주는 바로 국민다육이라는 애칭이 붙었던 그런 다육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여지죠? 요런 아이들.
합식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부담 없는 가격으로 또 부담 없는 가격으로 선물도 해보시고 다육이 주변으로 널리 널리 많이 또 친구들한테 선물하시면서 많이 이렇게 공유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동무가 있으면 다육생활 할 때 더 재밌어요. 혼자만 하는 것보다 네 거 이렇게 잘 크냐? 내 건 이렇게 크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키우시면 또 더 즐거워요. 즐거운 다육생활 동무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 선물도 하시면서 예쁜 다육이 보시면서 이렇게 월요일을 시작해 주시고 또 저도 또 모래요정 영상으로 예쁜 아이들 뭐가 있나 열심히 찾아서 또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